영원 이별에서 시작인걸. 제발 날 잊어줘. 생각하지 말아줘. 잊을 수밖에 없을 거야. 모두가 끝나버린 남겨진 사랑, 나의 것이 아닌 또 다른 사랑. 날 잊고 제발 추억을 끝내.
야, 너 죽으려고 환장했어? 우리 어디다 대고 다니는 거야?
죽을 뻔했네. 차를 못 볼 수도 있는 거지. 되게 뭐라 그러네. 왜 다들 나만 보면 뭐라고 하는 걸까? 그나저나 오늘은 어떻게 학교 가지? 올 때 초콜릿 사와라. 당이 땡긴다. 이제 용돈도 거의 다 썼는데 또 안 사가면 난리 나겠지? 아, 학교 가기 너무 지긋지긋하다.
저 무슨 제자냐? 대박 웃겨.
진짜 놀랬잖아.
학교 갈 생각은 안 하고 넋 놓고 있길래. 응? 뭐냐? 너 요즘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니, 그냥 사춘기잖아.
이그 사춘기는 뭐 너만 겪냐? 야야 미진아, 그 저번에 내가 말한 그 오빠 있잖아.
학원에서 네가 한눈에 반했다며?
아씨. 어, 여기 우리 학원 다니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어, 소문나면 큰일 난단 말이야.
알았어, 미안.
어, 뭐 그런 거 갖고 미안이냐? 민망하게. 암튼 내가 그 오빠한테 고백했거든.
정말? 너 진짜 대단하다.
그치?
나도 그런 용기가 있으면 좋겠다.
용기? 아, 뭐야 뭐야 뭐야. 너도 썸남 생겼어?
아니야. 넌 뭐든 실천해야겠다 하면 하잖아. 난 그저 생각만 하니까. 근데 뭐든지 간에.
올, 미진이 너? 이 언니한테 본받을 게 많단 말이야. 응. 그래, 너도 맨날 생각만 하지 말고 실천 좀 해라, 실천 좀. 아, 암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오빠도 나한테 관심이 있었다고 이번 주 일요일에 영화 보러 가기로 했다.
잘 됐네.
Yes.
축하해.
아, 야 뭐냐? 하나밖에 없는 찐친이 인생에 있어서 처음으로 남자를 사귀겠다는데 찐친 영혼 없어.
아니야, 진짜 축하해. 잘 됐으면 좋겠다.
뭐? 그럼 뭐 안 되기라도 할 거란 말임?
아니, 아니, 잘 될 거라고.
<laughs> 암튼 내가 너한테 농담도 못한다니까. 네 맘 다 알아.
저기 연아.
그럼 그렇지. 너 나한테 할 말 있는 거 맞지? 아까부터 이상했다니까. 음. 자, 말해보거라. 이 언니한테 고민 못 털어놓을 게 어딨냐?
너네 부모님은 너 어느 대학 가래?
어휴, 어디긴. 그냥 성적 맞춰 잘 가래지. 내가 너같이 공부에 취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요즘 세상에 대학 안 가면 사람 대접 못 받을 것 같으니까 어쩔 수 없이 전문대라도 가라는 거지. 응, 진짜 싫어. 뭐 설마 그게 고민이야? 너같이 성적 좋은 애가?
아니, 나도 요즘 꼭 대학을 가야 하나 생각이 들길래.
야, 미쳤냐? 엄마 아빠가 뒷바라지 팍팍 해줘. 공부 잘해. 무슨 걱정이야? 으이그, 걱정도 팔자라는 게 바로 널 두고 하는 말이다.
그렇지.
그거 말고 너 대학 때문에 고민하는 거 아니지? 고민이 뭔데? 어? 어? 아, 고민이 뭔데? 어? 어? 어?
아니,
응.
아니야.
어, 야, 무슨 말을 하려다 마냐? 어휴, 사람 답답하게 진짜.
아니야. 그냥 너 같은 친구가 있어줘서 정말 고맙다고. 죽어도 너 같은 친구는 잊지 못할 거라고.
어떡해, 그런 기특한 생각을 했어요. <laughs> 아, 몇 시지? 아이씨, 야, 나 선도분대 완전 늦었어. 나 먼저 갈게. 아, 이따 학교 끝나고 봐. 아씨, 어떡해, 이씨.
나 정말 실천할 수 있을까? 학교 가면 선생님이 또 뭐라고 하실 텐데.
너 대체 왜 그러는 거니?
죄송합니다.
요즘 들어 번번이 지각하고 하루 이틀이 아니잖아. 너같이 공부 잘하는 애 괜히 애들 앞에서 혼내봐야 반 분위기나 이상해질 것 같아서 이렇게 따로 부르는 건 알고 있는 거니?
네.
선생님도 너 봐주는데 한계가 있는 거야. 다른 애들 같았으면 그 자리에서 혼낼 일이었어. 그런데 네 존심 지켜줘야 네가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을 거 아니니? 선생님 말이 틀린 거니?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에휴, 내가 너 공부 잘한다고 너무 오냐오냐한 거 아닌가 싶다. 이번에 성적 또 떨어지고.
죄송합니다.
이게 죄송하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잖아. 얘 미진아, 너 혹시 무슨 일 있는 거니? 네가 무슨 일 있지 않고서야 이럴 애가 아니잖아. 자, 선생님한테 다 털어놔봐. 응?
아, 아니에요. 그런 거 없어요.
아이, 그럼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 아휴, 아이고, 저 답답이 정말. 미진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수능이야. 이 선생님이 우리 미진이한테 거는 기대가 얼마나 큰 줄 알지? 이 선생님은 우리 미진이가 선생님 실망시키는 일 없을 거라 믿어요.
네.
그래, 그래, 그래. 이번에도 너 안 혼내면 애들이 또 뭐라고 할지 모르니까 이번 주에 조금 일찍 나와서 선생님 책상 깨끗이 정리해. 아이고, 밤늦게까지 공부하느라 힘든 거 알지만 이번엔 선생님도 어쩔 수가 없다. 선생님 마음 알지?
저기 선생님, 저도 다른 애들처럼 많이 혼내주셔도 돼요.
어, 그래.
지각한 거 제 잘못이잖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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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특한 거. 이러니 내가 어떻게 널 미워할 수 있겠니? 참, 애들이 뭐 차별대우, 차별대우 하는데 이건 차별대우가 아니야. 다 지들하기 나름인 거지. 예, 지금도 봐라. 넌 다른 애들 같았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혼나는 거 피하려고 할 텐데 넌 이렇게 기꺼이 벌 받겠다고 나서니. 아유, 아유, 얘 됐다 됐어. 이번 주 청소만으로도 선생님은 충분해. 어, 선생님 교무회의 들어가 봐야 하니까 책상 정리만 하고 가라. 미진아, 무슨 일 있으면 선생님한테 꼭 얘기하고 알았지요?
네.
그래, 그래.
애들이 괴롭혀서 학교 가기 싫단 말을 어떻게 해. 어쩌다 일찍 가려들면 자꾸 애들이 심부름 시키고 그 사이에 선생님 오시고. 이번엔 선생님께 말씀드려볼까? 아니야. 그러다 진짜 더 왕따 되면 어떡하려고. 아, 어쩌지.
아휴, 지금도 지금도 다 참네. 아, 전화도 해봐야 되는데. 아, 어, 깜짝이야!
뭐해?
당, 당신이 이 시간에 웬일이야? 당신 설마 잘린 거야?
네?
어, 그래, 그랬구나. 아유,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이사님이 뭐라고 했다면서 일을 그따위로 할 거면 때려치라고 야근수당 흉내지 말고. 아, 난 그것도 모르고 우리 미진이 가입비에 보탠다고 봉투나 붙일 생각하고 있었으니. 여보 괜찮아. 이제 내가 파출이라도 해서 당신 먹여 살릴게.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어.
아주 영화를 찍어라, 영화를 찍어.
뭐?
외근 나왔는데 담당자가 출장 갔대서 집에서 서류나 갖고 가려고 왔어요.
응.
그치, 당신이 잘릴 리가 없지.
아, 그나저나 이사님하고는 어떻게 얘기됐어?
지금 전화해봐야지.
아, 얘기한 게 언젠데 이제 전화를 해. 거기 필리핀 학교가 아무나 갈 수 있는 데인 줄 알아? 미진이 자리 빼느라고 이사님이 얼마나 고생을 해주고 계시는데.
알아, 알아. 그때 당신이 얘기했을 땐 바로 전화해봤지.
그랬어.
우리 미진이 아직 말은 서투니까 기숙사는 고려해보고 이사님 사모님 댁에 있게 해주신대요.
그래.
어?
역시 우리 이사님은 한 번 얘기를 하면 척척이라니까.
그러게 말이야.
아휴,
이 은혜를 어떻게 갚나 싶어. 사실 <clears throat> 우리 애기 그 먼 곳까지 보내고 내가 발이나 뻗고 잘 수 있을까 했는데 한시름 놨지 뭐야.
우리 미진이 잘할 수 있을 거야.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이 학교 잘 다니고 있잖아. 하나밖에 없는 딸 우리처럼 살게 하면 안 되지.
음, 저기 <clears throat> 그, 그래서 말인데 어, 우리 미진이 공부도 잘하는 편이고 내가 뒷바라지 팍팍 잘하고 있으니까 우리 그냥 여기 대학 보내면 어떨까? 아니 내가 불안해서 그래. 필리핀이 아무리 좋다고는 하지만 거기 한인들 엄청 싫어한대. 얼마 전에도 한국 여자 유학생 납치도 당하고 어, 아무튼 마음이 안 놓여.
얘기 다 끝난 거 같고 또 왜 그래? 좀 전에도 한시름 놨다며?
말이 그렇다는 거지. 아, 아무튼 싱숭생숭 내 딸 없이 지낼 수 있을까 걱정도 되고.
당신 정신 차려. 어? 그래. 당신 말대로 여기 지방, 지방 국립대학교 가서 장학금 탈 정도로 열심히 하면 졸업은 하겠지. 그런데 취업은 어떻게 할 거야? 대한민국 청년 실업률이 얼마나 높은 줄 알아? 열심히 공부해서 취업까지 걱정해야겠어? 거기 필리핀 가기만 하면, 어? 학교만 졸업하면 학교 스펙 보고 필라, 필리핀 지사에서 채용한 다음에 한국까지 올 수 있게 해준다고 하시잖아.
이사님 뜻은 알지만 그래도.
여보, 나라고 미진이 유학 보내고 싶겠어? 막말로 유학 경비 만만치 않은 걸 알면서 내가 왜 보내려 들겠어?
당신이나 나나 어렵게 얻은 딸인데 해줄 수 있는 건 해줘야지.
그래. 미안해. 자꾸 왔다 갔다 해서.
마음 단단히 먹자고. 응?
응. 저기 그런데.
아니 또 왜?
난 언제나 그대만을 사랑해. 내 마음 알 수 있을까?